보셨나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저기, 원주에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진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아, 그 버스킹에 나온 만큼, 우리들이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곡을 제가 준비 했어요. 자, 가방 다 내려놓으시고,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자, 다 내려놓으세요. 다 내려놓으세요. 나오세요. 자, 스텝 바인이라는 유명한 곡을 따라서 간단하고 재미있는 스텝을 알려드릴게요. 자, 세요 자, 오른발 오른발 터치 두개가 왼발 터치 두개가 뒤로 네번 걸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또 오른발 터치 똑같이 두개가 왼발 두 개다. 앞으로 네번 하나, 둘, 셋, 넷 그다음에 크로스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번 했죠? 이번에는 돌아서 한 바퀴 돌 건데 한 바퀴가 아니라 4분의 3바퀴 돌 건데 내 네, 어깨 있죠? 내 네, 어깨 방향을 보시면 돼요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이게 라인댄스입니다 라인댄스가 뭔가 있죠? 이게 라인댄스예요 치매 예방에다가 고관절 튼튼해지고 춤도 다양해요 쌈바 차차차 다출수 있어요 네, 자 여기서 해볼게요 이 방향에서 준비 시작 사이드 뜨개라 사이드 뒤로 하나 둘셋넷 하나 둘 멤버 앞으로 하나 둘 크로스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돌아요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큐마